아멘. 우리 일여전도회 이렇게 많이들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연로한 중에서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특송으로 자리에 서고 하는 일이 귀하고 축복된 일인 줄로 알고 이런 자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 이맘때도 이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소망과 소원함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창세기 이십칠 장 이삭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새벽 기도회 때 함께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이 예수를 믿고 일평생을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지만은 이 인간적인 또 세상에서 보고 듣는 이런 삶의 모습, 습관들을 참 떨쳐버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점점 신앙과 우리의 삶이 맞추어져 가고 또 나의 타고난 어떤 성품이나 성격들도 예수님을 믿는 가운데 점점 다듬어져 가서 안팎으로 봤을 때에 아, 평생 예수 믿으면은 이런 모습으로 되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다음 세대들에게도 보여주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부에서 할 수 없는 속성 과정이 불가능한 평생을 예수 믿는 긴 세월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그 삶의 흔적들이 남아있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진중함이 있고 무게감이 있어서 젊은이들의 혈기나 젊은이들의 어떤 그런 모습으로는 쉽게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존귀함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노년의 삶에 들어서면서 무엇으로 나의 자리매김이 있을 것인가? 모든 것이 약해지고 스스로도 위축되는 이때에 우리의 길은 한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연수만큼이나 하나님과 동행한 그런 신앙의 고백과 삶의 존귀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우리의 자녀손과 젊은이들이 자꾸만 우리 가까이에 오게 되는 그것이 노년의 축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무엇으로 줄 것인가? 예, 저는 그거밖에 없다고 믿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고 젊은 이들이 더 돈도 많이 벌고 더 힘도 더 세고 또 뭐 세상에 돌아가는 지식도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고, 우리는 그런 것들을 주려고 하면 우리는 줄 게 별로 없고, 또 그런 일들로 인해서 무시당하나 소외당하나 그런 서글픔과 서운함이 자꾸 밀려오고, 그런데 우리 신앙의 세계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신앙의 세계에서는 하나님의 동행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면류관과 같아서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귀히 여김을 받게 되어 있는 거죠. 우리는 우리 교회가 다양한 세대가 동시에 공존하고 그런 모습을 저는 꿈꿉니다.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지만은 젊은이들만 가득 찬 교회 저는 원치는 않습니다. 그런 교회가 부러울지 모르지만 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는 않아요. 제가 꿈꾸고 목회하고자 하는 그림은 다양한 세대가 공존하는 그런 교회를 꿈꾸는 거죠. 연세가 드신 분들은 그 자리 자체로 존귀 여김을 받는, 저는 우리 대표 기도가 있잖아요. 대표 기도. 대표 기도를 뒤에 앉아서 들을 때에 마음이 좀 남다른 것이죠. 이 공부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평생 예수 믿고 나서 그 삶에서 우러나오는 기도가 한마디 한마디 어쩌면 어눌하게 써나가는 그 기도가 정말 심금을 울리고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기도라는 그런 마음이 들고, 그래서 저도, 저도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저 연세가 되면, 나도 저 나이가 되면은 저런 흰머리에 그 존엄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듣게 되는 거죠. 예. 저희 시골에도 참 공부하고는 거리가 먼 동네예요. 공부하고는 거리가 먼 동네예요. 교회에 와야지 그나마 거리라도 좀 보고 글을 깨치고 그런 곳인데, 아주 옛날에 그 서울에 우리 마을에는 전기도 늦게 칠십 년도인가 그때 전기가 들어왔단 말이죠. 그, 그런 곳인데 서울에 있는 어떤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이 우리 마을에 오게 되었어요. 교회에. 얼마나 보잘것없고 나무로 지어진 교회, 그런 교회인데 이 서울에서 유수한 교회에 다니다가 어떤 뭐 비전 트립을 왔는지 시골에 나무로 불 때는 곳에 와가지고 있으니까 그 어떤, <laughs> 그 어떤 우월감, 그 우쭐함, 이 시골 동네에 와서 우리가 뭘 주고 갈 거냐, 뭐 그런 기운이 많은데 왔을 때 나이가 많은 은퇴 장로님이 한 분 살아 계셨거든요. 아이고 장로님, 우리 저녁 우리 청년들 모임 있는데 와서 기도 한번 해주고 가셔요. 그렇게 그 동네에 사니까 이제 온 거죠. 이 장로님이 기도를 해주고 갔었어요. 그 시골에서 못 배운 채 평생 농사만 짓고 교회만 다닌 게 전부인 그 장로님이 무슨 유창한 기도를 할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그 장로님의 기도를 듣고 그 서울에서 폼 재던 그 젊은 애들이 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자기들의 오만한 마음을 다 내려놓고 서울에 가서도 그 장로님의 기도를 잊지 못한다. 그런 소식을 전해오는 것을 봤어요. 이 나이가 든다고 해서 자꾸 보잘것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위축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권세와 위상이 우리의 노년을 풍요롭게 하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대우받으려고 하면은 자꾸 자리가 없어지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으로 내가 자리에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권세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마저 없다면 우리는 너무나 힘든 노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이삭이 나오는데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 아니겠어요? 신앙교육을 제일 잘 받은 사람이 있다면은 구약에는 아담하고 저는 아브라함, 이삭이라고 보는 거죠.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 그들은 아담으로부터 신앙교육을 얼마나 잘 받았을까요? 아버지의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고, 너는 절대 아버지처럼 살지 말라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자식들에게 그렇게 신앙교육을 잘했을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런 교육을 받았는데도 참 부모 뜻대로 안 되는 게 형제 간에 큰 어려움이 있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외동아들로 신앙교육을 받았으니 이삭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하여 몸소 경험하면서 잘 배웠겠어요. 그런데 나도 나이 들고 아버지 나이 같은 때가 내가 된 거예요. 늘 쳐다만 보고 아버지 아버지 하다가 세월이 흐르고 흘러가지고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내가 그 옛날에 아버지만큼 나이가 되고 아버지가 숨가쁘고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겠다, 그런 때가 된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삭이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했다 그랬어요. 언제 나한테 그런 날이 오겠느냐? 청청하게 청년의 나이, 젊은 나이, 나는 항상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뭐 그럴 것 같았지만 이 세월의 흐름을 이길 수가 없이 이삭도 눈이 잘 안 보이는 나이가 되었는데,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단순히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워졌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분별력이 다 떨어져 버린 상태라는 것이죠. 평생 예수 믿고 살아왔는데도 나이가 들어서 그 영적인 분별력과 총기가 있어서 자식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해주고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마지막을 달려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분별력이 다 떨어져 버린 것이죠. 우리는 기도할 때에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이 들고 몸이 약해지고 때로는 지팡이 짚어야 되고 때로는 휠체어 의지해야 되고 이것도 때로 안 되는 거예요. 어쩌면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앙의 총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분별력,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은 분명히 작은 아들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리라 임신했을 때부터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이삭은 자기의 그 결핍이나 자기의 부족함을 아들에게 투영하는 거죠. 이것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모습이 들어와 버리는 거죠. 성경에 보면 이삭이 그렇게 용맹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마치 다윗 아들 솔로몬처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큰 용맹도 없고 어쩌면 우유부단하고 남자답지 못하고 그런 성격의 소유자인데 자기 아들을 낳고 보니까 아들은 사냥도 잘하고 남자답고 정말 이 아들이 우리 가정의 기둥이다. 쌍둥이를 낳았는데 에서와 야곱이 있는데 야곱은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큰아들 에서가 장자이기도 하지만은 모든 기질이 나한테 없는, 내가 이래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나는 그렇게 못 살았는데 아들을 보니까 내가 부러워하고 살아갈 만한 그런 것을 아들이 조건을 다 갖추고 있으니까 그 아들한테 온 마음을 다 쏟아부어 버린 거죠. 영적인 분별력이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하나님의 손이 어디로 움직이는가에 대한 분별력이 떨어지고 내 마음이 가는 곳에, 인간적으로 나를 기쁘게 하는 곳에, 아들이 사냥하에 와서 아버지 사슴 잡아왔어요. 아버지 노루 잡아왔어요. 아버지 돈 벌어왔어요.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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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거기에 마음이 다 쏟아져 버린 거죠. 상대적으로 야곱은 에서에 비해서 늘 집에 있고 남자답지 못하고 엄마 치마폭에서 늘 있고 이렇게 하니까 내 아들이기는 하지만은 쟤가 뭐가 되겠느냐? 이 험하고 악한 세상에 니처럼 살아가지고 가정을 떠받칠 수 있겠느냐? 이런 시각과 이런 생각은 예수 안 믿어도 세상에서 다 있는 생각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 사람을 보는 안목, 이런 것을 여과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약한 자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약한 자를 통해서. 큰 아들, 마땅히 세상에서는 당시에 큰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받고 큰 아들이 대를 이어가는데 성경의 믿음의 계보를 자세히 보면은 큰 아들이 아니라 작은 아들이 다 받아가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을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땅한 자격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마땅히 내 거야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물리치시는 거예요. 에서는 자기가 큰 아, 태어날 때부터 나는 큰아들이야. 그러니 아버지의 모든 축복은 내 거야. 이렇게만 생각하고서 실제로 그것을 감당할 만한 그릇을 준비하지는 아니하고 신앙적으로도 아버지 엄마에게 근심을 지키면서도 내가 큰아들이니까 아버지 축복은 내 거지. 그리고 아버지도 인간적으로 자기를 기쁘게 해주는 아들 오냐 오냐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축복도 에서에게 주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가 아니에요. 세상에서 보는 가치관과 기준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아니더란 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한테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것이죠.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내가 에서입니다. 이게 잘한 게 아니에요. 나쁜 거죠. 그런데 성경은 에서와 야곱을 봤을 때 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쉽게 생각하고 배고프면은 버려버리고 축복받을 땐 아버지 나한테 축복해 주세요. 전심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내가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겠다, 이 마음으로 가지 않고 필요에 따라서 버렸다 잡았다 이렇게 하는 것을 하나님은 외면하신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고 만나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인간적인 욕심으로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의 섭리를 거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거대한 언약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준비를 하고 계신데, 이삭이 인간적인 열정과 애정으로 에서를 축복하려고 아무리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더라는 이야기죠. 다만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되느냐? 순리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가면 고생을 덜 한다 이 말이에요. 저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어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어요. 제가 가까이 있는 분도 그래요. 뭘 후회하느냐? 그때 하나님께서 몇 번 내 일생을 돌아보니까 몇 번 하나님이 날 부른 것을 알겠다는 거예요. 그때 그런가 했는데 좀 바빠요. 이땐가 싶은데 좀 바빠요. 나중에 나중에 했는데 그 나중이 하나님께서 이제 시간이 별로 없는 시점에서 몇 년이라도 내가 살게 되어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살고 떠나갔지만, 떠나가기 전에 저희에게 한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소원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 영원 전부터 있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서 무슨 길로 예비하시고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나 일찍이 감지하고 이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했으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러면서 떠나가는 것을 봤어요. 이삭이 에서를 인간적으로 축복하려고 애를 썼지만은 에서를 축복한다고 한 게 야곱을 축복하는 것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이냐? 아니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어 가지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겠지만 이런 방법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삭에게도 에서에게도 야곱에게도 리브가에게도 온 가정에 큰 어려움이 오게 되었죠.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가지만 순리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내 맡겼을 때는 그 일도 이루어지겠지만 사람도 고생을 덜하게 될 것이란 말이죠. 우리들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이루어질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든지 하나님은 고집쟁이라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사람을 만들어서라도 하나님은 뜻을 이루고야 말 겁니다. 그런데 순종하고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늘 자신을 내어드리면은 고생을 덜 할 거란 말이죠. 그리고 화평케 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사람들에게 평화를 전하는 겁니다. 예수를 잘 믿고 살아가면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화평해집니다. 이삭의 가정, 이삭의 축복은 가정이, 주로 이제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 가기 시작하나 그 가족들이 감당하는 그 많은 아픔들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즐거이 쓰임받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되겠고, 가시채를 뒷발길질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즐거이 순종함으로 우리 인생을 내어드리면 우리도 고생을 덜하고 우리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 가족들에게도 고생을 덜 시키고 그리고 모두에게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과 은총을 전달하는 인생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은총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노년에 일어난 일을 보았습니다. 인간적으로 에서를 편애하다가 또 에서에게 집착하다가 이렇게 가정에 큰 어려움들이 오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이루고 가시지만은 거기에 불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이 얼마나 힘들어지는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일 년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시채를 뒷발기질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인생이 되었사오니 아버지여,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신앙 고백으로 한 해를 살아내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백.